자, 일단 그날 힘큐님은 우리 피해자님한테 뭐라고 했는지 볼까? 진짜 반성했을까? 나 방송했던 그, 그때일 거야 아마. 새벽, 그러니까 그 처음 방송했던 날 피해자님에게 삼십사만 구천 원 송금했어요. 그러자 뭔가 요청이 있었나봐. 힘큐님이 두 분이서 통화를 하셨었잖아. 유튜버님 방송 중이셔서 방송 끝나면 전화 달라고 했습니다라고 피해자분이 말씀하셔. 근데 여기다 뭐라고 대답했을까 힘큐는? <laughs> 어떤 고압적인 자세일까? 쓱. 아! 방송 타이틀만 바뀌면 됩니다. 수고하세요. 아, 아, 아. 가족은 건드리지 말자. 아, 종양아, 어뿌 먹고 쑥쑥. 아, 어디 이런 말. 아, 그러니까 근데 갑자기 고소. 아, 아, 오, 아니 자기가 뭔데 고소를 하겠다는.
이다.
아!
피해자가 하는 게 고소제 삼자가 하는 게 고발 그 말인즉슨.
아이고야, 도노 형님 말이면 정확하지.
근데 양성종양이면 안 심심할 때 병원 가서 째면.
이건 그쵸, 당사자 피해자가 하는 게 고소고 그건데. 그래? 니코요? 뭐죠? 아! 아오, 갑자기 고객 십오가 힘큐 아님 힘큐 아님 힘큐 아님 채널로 바뀌었습니다. 가야겠지? 사실은 다 알고 있었는데 끝까지 저렇게 나오더라고. 응? 나한테도 저렇게 나오고. <laughs> 아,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기회를 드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끝까지 꼿꼿하게 있으면은 뭐 <laughs> 어? 부러져야지. 내 힘큐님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네? <laughs> 나루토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죠. 잠깐 내가 필터 잠깐 빼고.
痛みを感じろ。痛みを考えろ。痛みを受け取れ。痛みを知れ。痛みを知らぬ者に本当の平和はわからん。
<laughs> 힘큐님 고마워. <laughs> 아니 근데 나도 웬만하면 그냥 쉽게 끝내려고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왜 끝내려고 그랬냐면은 내가 그때 얘기를 했잖아 너네들한테. 그때 라이브 때 이제 보신 분들 계시나요? 제보자님이 뭐 자료를 보내주면 주말에 키겠다라고 한 게 사실은 제가 이미 자료는 다 가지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제보자님께서 이제 저도 제보자님한테 아 이거 좀 보내주세요, 궁금해서 그래요, 뭐라고 하길래 왜 이렇게 갑자기 바뀌신 거예요? 응? 왜 이렇게 막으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하면서 아, 들어보려고 들어봤어. 와, 근데 얼탱이가 없더라고. 아 근데 오케이, 그것도 오케이인데 제보자님 안 원하니까. 근데 하, 주말에 이제 나는 제보자님이 그래도 허락해 줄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제보자님은 아니지, 어떻게 보면 피해자분이지. 제보자분은 이제 우리 설혜노님은 그분 친구인 거고. 근데 피해자분이 이제 약간 나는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번 녹취록 내용을 들어보면은 어, 가스라이팅 잘하더라. 근데 나는 이제 그걸 이미 받아봤고 난 이미 다 들어본 상태잖아? 어, 그 상황에서 <laughs> 제가 이거를 참고 있어야 되나. 어떻게 보면 난 이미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생각해, 제보자님이. 제보자님은 하지 말아달라고 하지만 죄송합니다. 응? 피해자 누님, 전 못 참겠어요. 아니, 앞으로도 계속 이거 반복될 거 아니야. 다른 새로운 피해자들 계속 생길 거 아니야. 아, 전 못 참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그것도 그건데, 아, 자꾸 나한테 막 디엠 놓고 막 겐세이 놓고 막, 아, 야, 야, 이거 솔직히 스트레스 안 받겠냐? 그러니까 힘큐님 행동이 나는 이게 다 보이는 게, 난, 나한테는 그 제보자님의 그 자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 그러니까 힘큐님이 제보자님한테 하는 소리랑 나한테 하는 소리랑 그리고 자기가 방송 켜서 공개적으로 사람들한테 하는 소리랑 다 달라. 근데 나는 그걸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 아니 약간 그리고 어? 아, 예, 예, 힘큐님 이렇게 하니까 뭐 그냥 뭐 사람을 진짜 뭐 개조수로 보는 건지 막 약간 명령하듯이 뭔가 고압적인 태도로 <laughs> 이렇게 몸이 배어버린 거야 뭐야. 어? 아, 이렇게 잘해줄 때 잘해야지. <laughs> 난 솔직히 자존심 그런 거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상관없거든? 아니 근데 막 잘못한 사람이 저렇게 뻔뻔하게 앞뒤 다르게 저렇게 하니까 좀 못 참을 것 같더라고. <laughs> 여러분들의 투표에 맡기겠습니다. 공개를 할지 안 할지. <laughs> 아! 잠깐만. 구십팔 퍼센트인데 <laughs> 그럼 이 퍼센트는 혹시 누구지? <laughs> 아, 저는 오늘 그 사람의 그런 뭔가 추악한 면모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자, 아, 사전 설명을 살짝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지금 진도 못 따라오신 분들 계신가요? 진도 못 따라오신 분들이 이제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방송 진행했을 때 힘큐님까지 나왔지. 그러니까 처음에 진행했을 때 이제 제보자님이 오셔가지고 이야기가 돼서 화제가 됐고, 그때 힘큐님이 돈 뭐 십오만 구천 원인가 십오만 칠천 원인가 쏘셨는데 이제 화력이 밀려가지고 자기 인터뷰를 못 땄어. 그러자 그 다음날 어, 연장 근무할 때 제가 연장 방송 그 일요일 날이 아 토요일 날에 방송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하셨죠. 근데 뭐 아 그때도 뭔가 막 사, 사람 그냥 열불 나는 소리만 잔뜩 하다가 어 막 가시고 뭐 제가 뭐 아 책을 좀 한번 읽어봐라 하니까 뭐 약간 책을 어 뭐 요새 뭐 책 좀 읽으시나 봐요 하면서 약간 기싸움까지 <laughs> 어 그건 이제 삼 부에 나올 겁니다. 아무튼 그, 그렇게 이제 끝이 난 줄 알았다가 그날 당일에 힘큐 인터뷰 끝나고 피해자분 어? 우리 서래노님 친구분 피해자분한테 연결해가지고 좀 이제 어 방금 이렇게 보셨냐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전화 연결이 안 됐었잖아요, 초반에. 그때 이제 제가 들었던 게 힘큐가 제 방송 인터뷰 끝나자마자 피해자분한테 전화해가지고 땅튜브랑 전화를 못하게 하려는 그런 행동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니 설마 설마 했죠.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였더라고요. <laughs> 근데 나는 사실 오늘까지도 그거 공개할 생각 없었거든. 왜냐면은 우리 제보자 누님, 아니 제보자가 아니라 피해자 누님께서 힘큐님이랑 이렇게 잘 끝났다고 좀 이렇게 내려줄 수 있냐 이렇게 말을 몇 번씩 하셨어 나한테. 근데 아 근데 그거를 제가 방송에 이미 나온 부분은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응? 이미 저도 저도 그렇고 시청자들도 그렇고 어 다들 이렇게 시간 투자를 한 거고 그것도 그런데 그거를 그냥 당사자가 요청한다고 그래서 그 어떤 사람의 악행을 올리지 않은 적이 없는 그런 역사가 없는 곳이다. 여기는 아카이브로서 존재하는 채널이다. 이 헬스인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과거에. 왜냐면 저희 지금 뭐 사 년 전 오 년 전 사건도 제 채널 보면 지금 다 나오거든요. 그거 여러 사람들이 그 내리려고 시도했지만 모두 다 실패했습니다. 유튜브 측에다도 막 어 이거 좀 내려줘 막 이러면서 했는데 다 실패했어요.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근데 힘큐만 그걸 내려준다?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사소한 사건이면 어? 뭐 힘큐님이 길에 걸어가다가 뭐 바지를 내렸다 뭐 이런 사건이라면은 내려줄 수 있지. 근데 이건 아니잖아. 이거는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 있잖아. 하지만 아 그거 이미 찍은 것까지는 오케이였어. 근데 오늘 왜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냐. 이걸 들어보면은 어 제보자님은 일단 이거를 제공은 해주셨지만 올리진 말아달라고 하셨어. 충분히 여러 번이나. 근데 나는 이걸 계속 듣다 보니까 어 이 사람이 진짜 아 어떻게 사람이 이럴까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난 한편으로는 제보자분이 너무 무르다고만 생각했는데 좀 답답했거든. 그게 아니라 어쩌면 가스라이팅을 당한 걸 수도 있겠다. 이 내용 들어보면 가스라이팅을 엄청 하더라고. 마치 제보자님이 자기한테 엄청난 피해를 끼치고 이거 다 너 때문이야 약간 이런 식이야 말이. 어? 너가 책임져. 너가 해결하세요. 이런 느낌이야. 근데 제보자님은 그걸 넘어가 버린 거지. 근데 내 입장에서 그거 안 답답하겠어? 그치만 참았어. 그래서 내가 자료를 받게 되면 진행하겠습니다라고 그냥 그냥 그런 핑계 대면서 미룬 게, 아 그래 제보자님이 그렇게 싫다는데 굳이 오케이. 아 답답하다. 나만 알고 있어야지. 아 답답해 이러고 있었는데 이후에 나한테 자꾸 디엠으로 겐세이 넣고 어? 그리고 이제는 힘큐 부계정으로 의심되는, 나는 이거 거의 빼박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말투나 상황이나 그 새벽에 계속 따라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댓글 다는 모습이, 야 힘큐님 이거 인스타 계정 비활성화하고 유튜브 채널에 있는 모든 영상을 지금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욕먹, 욕먹을 창구는 다 닫아놓고 사람들이 이제 공격하기 시작한다고 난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못 참겠더라고. 아, 이거 계속 반복되겠구나. 피해자 계속 늘겠구나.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거 지금 제보가 지금 피해자분 한 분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일 반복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말해주세요, 채팅에. 아니, 여러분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고 여러분들 어머니, 할머님, 할아버님, 아버지, 이 바닥 빠삭하지 못한 형님들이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진짜. 아니, 힘큐님 나한테 그렇게 보내놓고 계정 비화라면 다 끝날 줄 알았어? <laughs> 제보가 끊이질 않습니다. 내용 증명 쌓여있다고 했죠? 나는 그 이유를 알아버렸어. <laughs> 아니, 대체 돈을 어떻게 버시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웬만한 사람들 이렇게 공론화 안 하지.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그냥 물러나지. 누가 소송까지 해. 그 고작 몇십만 원 때문에 소송을 한다고? 그거 알고 이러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힘큐 웰니스짐 억측 금지 문자 공유합니다. 하면서 칠월 이십칠일에 문자가 왔다. 칠월 이십칠일. 바로 어제죠. 어 이러면서. 근데 내가 웰니스짐 오픈 전에 일 년 이벤트에서 계좌이체로 돈 냈는데 아직 이전 회원권 기간이 남아서 오늘 아침에 운동 갔다가 인포한테 아직 안 썼는데 안 썼으니까 환불해달라고 했거든요. 아 근데 이벤트로 환불 안 된다고 해가지고 계약서 보여달라고 했더니 찾아봐야 된다고 나중에 연락 준다네? 아! 어, 그 패턴이. 월요일날 다시 연락해보려고요. 안 된다면 소번에 접수할 거예요. 하여튼 힘큐 관련해서 좀 많이 좀 다뤄줘. 현금 이벤트 계속 많이 하던데 탈세 이런 걸로도 되려나? 어, 근데 현금 이벤트는 사실 탈세고 실제로 그 탈세 관련해서 국세청에서 그 뭐야 힘큐 신고해가지고 오십만 원인가 <laughs> 국세청에서 받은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그 사람도 힘큐가 환불 안 해줘서 싸웠던 사람, 잠대기에서. <laughs> 아, 자, 이렇게. 근데 보니까 뭐라고 문자가 왔나 보니까 필독 안내상. 아, 이거 약간 매장에 아무 타격 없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웰니스짐 매매, 영업 종료 등등 억측 금지. 아, 아, 어, 이제 억측 금지라고 이런 식으로. 걱정은 no no. 믿고 오래오래 다니세요, 회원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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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근데 이것뿐만일까? 아하하, 이렇게 또 다른 또 문자 이십팔 일이면 오늘이네요. <laughs> 핑크님, 제보자가 한둘이 아니야. 뭐 타격이 없다고? <laughs> 이거 소문 안 퍼지겠어? 바싹 기고 사과를 했어야지. 지금 제보자님 병신 만들고 땅튜브 병신 만들고 시청자 병신 만들고, 어? 이게 맞나요? 믿고 편안하게 다녀주세요. 어떻게 믿어 근데 지금 이렇게 행동했는데. <laughs> 아, 또 다른 분은 또 이렇게 아이고야 환급이었다고. <laughs> 예? 올데이짐 뭐 환급반?
환급 뜻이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laughs> 대표님 돈 많아? 오케이, 나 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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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지? <laughs> 환급이 포인트인가? 아, 이것도 찾아야 돼? 아씨, 포인트 어디 적어놓은 거지? 여긴가? 어, 어디지? 환급, 여기 백 퍼센트 포인트. 아, 안 보이는데 어디야? 씨, 어디야? 이천 퍼센트 확대도 안 보여. 어, 이건가? 아, 아, 어디지? 아, 씨, 어디야? 못 찾겠어. 아, 아무튼. <laughs> 아무튼 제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나, 내가 소름 돋는 거 뭔지 알아? 슈퍼챗을 그때 내가 받은 금액을 내가 기억하고 있을 거 아니야? 기억하고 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그날 수익금 약 십오만 원가량이 빠져있더라고. 아! 이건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뭐 힘큐님이 아닐 수도 있어. 뭐 다른 사람들이 환불을 했는데 그게 우연히 합쳐진 게 십오만 원일 수도 있어. 아, 진짜로. 내가 이거 뭐 거짓말해서 뭐해, 씨. 어? 아니 진짜 딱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이 정도가 빠졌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어, 어, 뭐지? <laughs> 아, 아니야, 근데, 근데 약간 이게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게, 아니 내가 답장을 안 하니까 이렇게 그냥 아예 계정 비공개로 비활성화로 돌려버리고 <laughs> 어 비활성화로 돌려버리고 유튜브 영상도 다 내렸잖아? 그 다음에 그런 일이 발생을, 어, 나는 모르겠어. 아니 어쨌든 그래요. 통화를 하지. 근데 통화하면 이 사람 무슨 얘기할지 뻔한 거야. 왜냐면은 나는 다 알잖아. 어? 힘큐랑 너네들한테 내가 굳이 그걸 얘기 안 했을 뿐인데 뭔 얘기할지 뻔히 보여. 나 막 가스라이팅 하려고 그러고, 어? 근데 나 어차피 안 통하잖아. 나 그냥 시간 아까워서 그냥 뭐 하기도 싫고. 그리고 솔직히 좀, 아, 그냥 싫더라, 사람이 이게. 아무튼 그러면서 나는 그냥 이렇게 그래도 기분 좋게 얘기했어. 정중하게. 이 정도면 정중한 거잖아. 이거 아마 이후에도 진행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사 편까지 진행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날 찍었던 게 그 정도니까.
프리시 뭐 헬스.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사과를 사 편 정도까지 간다고 하니까 갑자기 약, 약한 모습을 보이는 단톡의 언행으로 인해 기분 불편하게 드린 건 사과드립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거 못 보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냐면 힘큐님이 단톡방이 있어. 그 내추럴 모임 단톡방이 있는데 자기는 다 환불했습니다. 제보자님은 땅튜브에게 그걸 내려달라고 했죠. 하지만 조회수에 눈이 먼 땅튜브는 내리지 않았죠.
이런 말을 또 하고 다니는 것도 나한테는 또 이렇게 막 친절하게 얘기하면서 뒤에선 또 그렇게 얘기하고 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는 거야 이 사람은. 어 인생을. 그래서 아이고 나도 그거 언짢았지 사실. 아 근데 이거를 또 이제 난 이거 얘기 꺼내지도 않았는데 사과를 하더라 갑자기. <laughs> 단톡의 언행으로 인해 기분 불편하게 되는 거 사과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또 거만한 자세로 어? 양쪽 다리 그냥 어 사타구니를 그냥 쫙 벌린 채로 그냥 어 거의 한 백육십 도로 벌린 상태로 이러고서 딱 그냥 어디 리클라이너에 누운 거 마냥 딱 다리 벌리고 어 그 와이프 거로는 아 제가 경솔했던 것 같으니까 그거는 좀 포함 안 시켰으면 좋겠는데 이 편으로 끝내주시죠 땅님. 아, 아, 어 끝내주시죠. <laughs> 어 그러면서 또 뒤에도 약간 비꼬듯이 길게 가져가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어, 어.
구리시무 헬스장에 응가 푸짐하게 싸러 갈 땅기견.
<laughs> 왜? 이제 와서 후회되나봐? <laughs> 그거 사실상 협박인데 사람들 다수에게 협박을 하면은 모르겠지만 제가 느낀 거로는 제보자님에게도 협박을 하는 것 같더라고. 녹음본 들어보니까. 나는 근데 그거 다 알고도 참아줬는데 나한테까지 이렇게? 아? 자 보자고. 나는 그 누님이 나는 솔직히 말해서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생각해. 이거는 공개해야 된다고 생각해. 어? 다음 피해자들을 위해서라도. 자, 일단 그날 힘큐님은 우리 피해자님한테 뭐라고 했는지 볼까? 진짜 반성했을까? 나 방송했던 그, 그때일 거야 아마. 새벽, 그러니까 그 처음 방송했던 날 환불해줬다고 해놓고서 내 방송에 와가지고 어 짤짤이로 삼만 원 쏘고 삼만 원 쏘고 칠만 구천 원 쏘고 해가지고 한 십오만 원 정도 썼던 그날 뭐라고 문자했을까? 자, 힘큐님이 이렇게 사진 보내면서 피해자님에게 삼십사만 구천 원 송금했어요. 그러자 뭔가 요청이 있었나봐. 힘큐님이 두 분이서 통화를 하셨었잖아. 유튜버님 방송 중이셔서 방송 끝나면 전화 달라고 했습니다라고 피해자분이 말씀하셔. 근데 여기다 뭐라고 대답했을까 힘큐는? <laughs> 어떤 고압적인 자세일까? 즉, 아! 방송 타이틀만 바뀌면 됩니다. 수고하세요. 아, 아, 아. 아니 방송 타이틀은 내 맘인데 그걸 왜 피해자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질 않나. 이 태도가 맞아? <laughs> 야, 난 진짜 이거 <laughs> 이거를 제가 알면서도 참았습니다. 알면서도. 진짜 바싹 기었으면은 사과하고 그랬으면은 <laughs> 진작 끝나는 건데 이거 내 마음속에 묻고 나는 그냥 나는 그런 뒷얘기 딱히 안 해. 어? 우리 디코방에서도 뭐 웬만하면 잘 안 하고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진짜 이 바닥 사건에서 내가 방송에서 공개 안 한 게 존나 많아. 나만 알고 있는 말도 안 되는. <laughs> 그치만 내가 너네들한테 그거 막 은연중이라도 뿌린 적 없지 않아? 근데 힘큐님은 그 기회를 놓쳐버렸어.
알리리님 슈퍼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진짜 뭐 나르시시스트인지 이런 거 모르겠어요. 근데 그 특징이랑 많이 부합한 사람들 있잖아, 이 바닥에도. 근데 내, 나도 이렇게 사건을 많이 겪다 보니까 이 사람들 특징이 죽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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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잘못 인정하는 거 싫어해. 그 사과하는 것도 싫어해. 굽히는 모습 절대 싫어해. 이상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제목은 제가 정했어요. 오늘 방제 힘큐 환급의 칼날. 이게 이제 철순과 코코처럼 장기 연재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땅튜브 채널에서 이상한 일이 새벽에 새벽 세 시 네 시경에 어떠한 한 아이디가 땅튜브에 처음 방문하는 아이디가 기록상에도 처음 방문인데 자꾸 힘큐님의 뭔가 실드를 치는 듯한, 그리고 그 시점은 힘큐님이 비활 타고 유튜브 영상 모두 내리고 공격당할 사람들한테 공격당할 창구를 모두 닫았을 때 그 이후 직후 몇 시간 뒤에부터 새벽 두 시부터 한 네 시경까지 활발하게 댓글을 달아주셨던 한 분이 계신데, 최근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건지 불면증인지 뭔지 새벽에 계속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막 힘큐님의 가족은 건들지 말자라든지 너는 고소하겠다라든지 다양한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가보자고. 제이의 킴도 아으 사건일까? <laughs> 자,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 왜냐면 이게 힘큐님이 아닐 수가 있어. 근데 나는 확률은 좀 높아 보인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상하게 백 퍼센트는 없잖아요. 어, 쭉 보자고. 나 마음을 못되게 쳐먹고 남의 등골 빼먹고 사니까 와이프가 암에 걸리지. 아, 뭐 실제로 뭐 암도 아니에요 그거. 남 눈에 피눈물하게 하는데 니랑 니 소중한 사람 무사하겠냐? 하니까 가족은 건드리지 말자. 아, 아, 어, 근데 뭔가 닉네임도 고객 십오 약간 이상합니다. 뭔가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인지 고객이란 말은 사실 쉽게 쓰지 않거든요. 웬만하면 뭐 손님 뭐 이런 거 쓰는데, 음, 종양아, 어뽀 먹고 쑥쑥 자. 아, 어디 이런 말, 아, 그러니까 근데 갑자기 고소, 아, 아, 오, 아니 자기가 뭔데 고소를 하겠다는.
이다.
아!
피해자가 하는 게 고소제 삼자가 하는 게 고발 그 말인즉슨.
아이고야, 도노 형님 말이면 정확하지.
근데 양성종양이면 안 심심할 때 병원 가서.
이건 그쵸, 당사자 피해자가 하는 게 고소고 그건데, 잠깐만, 그러면은 이게 지금 채팅 여기다가 이 말에 긁힌 사람 당사자라는 거잖아요 지금 형님. 그러면 누구지? <laughs> 와, 근데 진짜 수준이 인간 이하인데 이거? 그냥 대놓고 사기, 사기꾼 느낌 나네? 하니까 너도 좀 혼나자. 아!
혼난다는 게 뭐겠습니까? 고소 해버리겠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니 뭐하냐? 하니까 이 새벽에, 어? 이 새벽에, 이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너는 뭐해? 하면서 기싸움을. <laughs> 아, 그러니까 아직 더 쳐자, 아직 새벽이다 하니까 킥킥킥킥킥. 아이고야, 뭐가 그 렁신이 나가버린 게 아닌가. <laughs> 이십만 원 아끼려다가 센터 망하게 생겼네. 이 새끼 탈세 신고까지 해봐야 돼. 딱 보니까 관상이 범죄자네 하니까 어, 수고하고 동네 장사라 말짱한. 아, 아, 이게 뭔가 점점 더 본인 같은데요. 그리고 힘큐님이 평소에 댓글 달던 그 느낌이 많이 좀 일치하긴 하네. 하지만 힘큐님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걸 그 배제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상하리만치 딱 그 뭔가 공격당할 그런 창구가 모두 사라졌을 때, 어? 인스타는 비화라고 유튜브는 영상 다 내리고 그러면 어디 댓글 달 데가 없잖아. 그 이후에 갑자기 등장한 고객 십오 번. 아! 어! 잠깐만. 야, 이거가 진짜 그럴듯한데? 고객 십오, 고객 싫어, 피해자 싫어. 예? 아, 자, 이 친구들 다들 아버지한테 감사한 하루 되자니까 넌 좀 혼나자라고. 응? 디코요? 뭐죠? 아! 아, 갑자기 고객 십오가 힘큐 아님 힘큐 아님 힘큐 아님 채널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 내 채널에 댓글 단 적 한 번도 없는데 이 영상에다가만 육십구 개? <laughs> 아, 이상한데? 실시간으로 바뀌어버린다고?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뭐, 아 설마, 근데 설마 본인이겠어. 그러면 진짜 그 경계성 그거지. 본인 아니겠지. 뭐 본인이 아니라고 하니까. <laughs> 근데 이거를 다 챙겨보고 있다고? <laughs> 아, 모르겠네. 너도 좀 혼나자. 너도 좀 혼나야겠다. 힘큐 유튜브랑 인스타 전부 다 닫았던데 더마이카짐 때처럼 그냥 몇 개월 잠수 타면 여론 잠잠해지는 거 아는 거임 하니까 딩동댕. 아! 어, 갑자기 이때 이후에 몇 시간 만에 나타난 내 채널에 처음 나타난 고객 싫어. 아, 또 이러면서 정보, 이 사람은 남고 입학 이후 옆방 가서 이반 일장이 누구냐 찾았다. 참고로 공부한 애들 잔뜩 하던 범생이 학교였다. 아! 응, 허위사실. 너도 좀 혼나야겠다. 예, 예? <laughs> 아이고야, 허위사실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본인만 아는 건데. <laughs> 어? 군면제비리 궁금한 이야기 와이 뜰 듯 하니까 평발. 예? 힘큐님 면제 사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게 아닌 텐데. <laughs> 뭐지?
뭔 일어선 깡패 할아버지냐 당구.
종양 생긴 이유가 혹시 하니까? 아니 자기 가족도 아닌데 갑자기 가족은 건드리지 마라. 아! 예? 오, 뭔가 이상한데요. <laughs> 아니 뭐 사칭일 텐데 왜 이렇게. 오. 야, 이 개새끼야. 그래도 저런 드립은 치면 안 되지. 이 새끼가 무슨 어 자랑스럽게 나노 이러고 있어. 이 미친 또라이 새끼. 넌 좀 벌 좀 받아라. 너 같은 새끼 때문에 자꾸 방송이 오해받는 거 아니야. 뭐 이상한 뭐 음지 방송인 줄 알잖아. 맨날 공익적인 이런 방송만 하는데. 아, 어, 이제 이렇게 힘큐 지능검사 컨텐츠 가야 한다. 경계선이 분명하다 하니까 키키키키키 의사 납셨네. 이거 봐봐. 이때 새벽 네 시라니까? 아니 새벽 네 시부터 이러고 앉았네. 재밌어? <laughs> 아니 새벽에 잠이 안 오시는지 계속 응? 라이카도 웃고 있고 만재도 웃고 있고 주성민도 웃고 있고 이코치도 웃고 있고 한주먹도 웃고 있고 조준도 웃고 있고 시청자도 웃고 있고 땅튜브도 웃고 있고. 아! 아유 세상에 그냥 웃음을 많이 주시네요. 웃어 웃어 웃어. <laughs> 우리 시청자들도 아까 전에 뭐 투표 결과 보니까 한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공개하자로 굳어졌었고, 누님께 죄송하지만 제가 그냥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이거 들으면 내가 왜 공개했는지 알 거야. 그냥 들어보자. 일단 이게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이거를 먼저 말을 해줄게. 칠월 십구일에 제 거를 최초 제보를 하셨었어요. 그때 라이브가 끝난 직후에 피해자님에게 전화를 해서 뭐라고 하는지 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아, 뭐 당사자 동의 없이 녹취 공개한 거 통신비밀 보호법 위반임 잘 가라 땅아 하는데 그걸로 나 잡혀갈 때 되면은 어 우리 피해자 누님이 아 사실 해도 된다고 해서 뭐 이러시겠지. 어? <laughs> 어, 뭐 안 도와주시겠어? 아 몰라, 나는 모르겠고 그냥 가겠습니다. 그리고 뭐 벌금 나오면 뭐 여러분들이 뭐 내줄 거잖아. 어? 십칠번 모아서. 자, 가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저 새끼 말 들어보니 갑자기 고민이 돼. <laughs> 예? 과연 이 새끼들이 후원액을 모아줄까? 아, 갑자기 이게 또 계약 직전에 갑자기 고민 존나 되듯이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아, 나 저 새끼 때. 아, 저 친구가 근데 갑자기 정신을 빡 그냥 갑자기 어, 어, 아, 아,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 그럼 불안하네 갑자기. 음. 아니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당사가 녹취인데 당사자가 나한테 보내줬잖아. 난 이미 다 가지고 있었어. 근데 이제 공개는 하지 말아달래. 나중에 이제 힘큐님이랑 이렇게 대화해보더니 그러면은 동의해서 보내준 거 아니야? 어, 갑자기 또, 아, 근데 여러분들이 그 모금액을 미리 채워줄 거라 믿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이렇게 했는데도 후원이 안 터져? 이 독한 새끼들. <laughs> 아, 자, 자, 가겠습니다. 어차피 하려고 했어요. 자, 라...
달선생님 슈퍼챗 십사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
Don't worry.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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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감사합니다. 아, 형님, 아, 형님은 환불 안 하실 거죠? 형님은 누구처럼 환불 안 하실 거죠? 아니, 저번에 개 똥꼬쇼 하면서 후원 받았는데, 아니, 이상하게 십사만 원인가 십오만 원이 빠져있더라고. <laughs> 아니, 나 씨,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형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형님, 아, 따랑해. 어. 자, 이거는 이제 최초 제보 라이브 끝난 직후에 제보자님에게 전화가 들어보시죠. 십구 일 통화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회장님. 밤에 무슨 방송을 하셨더라고요? 무슨 방송이신 거예요?